안녕하세요. 임베디드 시스템 공학과 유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rduino와 피파이브 제이에스를 활용한 신호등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Connect to Arduino 버튼을 눌러 Arduino와 serial port를 연결시키겠습니다. 연결 후 현재 상태가 웹에서 엘이디 색상, 밝기 모드가 웹에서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Serial 통신을 통해 Arduino와 실시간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웹에서 신호등의 상태를 확인하고 신호 시간을 조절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normal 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모드에서는 신호등이 교통신호처럼 동작합니다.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다시 노란불 순서로 진행됩니다. 일단 먼저 전원을 켜면 빨간불이 이 초 동안 켜지고 노란불이 영 점 오 초, 초록불이 이 초, 초록불 깜빡임 삼 회 일 초 동안 사이클이 계속 반복됩니다. 다음으로 emergency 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상 버튼을 누르면 빨간불만 켜진 상태로 유지됩니다. 현재 전등된 엘이디가 꺼지고 빨간불만 계속 켜진 상태로 있습니다. 웹에서도 emergency 상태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다시 emergency 버튼을 누르면 기본 모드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blinking 모드입니다. 점멸 버튼을 누르면 빨간, 노랑, 초록불이 오백 밀리세컨드 간격으로 동시에 깜빡이는 상태가 됩니다. 웹에서도 blinking 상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blinking 모드를 누르면 기본 모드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on off 버튼을 눌러 신호등을 껐다가 다시 켜보겠습니다. 다시 버튼을 누르면 normal 모드로 복귀합니다. 이제 웹에서 유아이에서 신호 시간 조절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웹에서 빨간불, 초, 초록불, 노란불 시간을 변경하면 변경된 값이 Arduino로 전송되고 즉시 반영됩니다.
이제 가변 저항을 조작하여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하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웹 유아이 밝기 게이지도 실시간으로 변경이 됩니다. 다음으로 아두이노 신호등 프로젝트의 회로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 우노는 회로의 중심을 역할을 하며 입력과 출력을 제어합니다. 디지털 핀, 아날로그 핀, 그라운드, 오 볼트 전원을 사용하여 부품들과 연결됩니다. 신호등을 구현하기 위해 빨강, 노란, 초록 세 개의 엘이디가 사용되었습니다. 각 엘이디의 플러스 양극은 저항을 거쳐 아두이노의 피더블유엠 핀에 연결되었습니다. 각 엘이디의 마이너스 음극은 breadboard의 그라운드 레일에 연결됩니다. 빨간 엘이디는 디지털 핀 구, 노란 엘이디는 디지털 핀 십, 초록 엘이디는 디지털 핀 십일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엘이디의 저항을 사용한 이유는 엘이디의 과전류를 방지하고 적절한 밝기를 유지하기 위해 저항을 엘이디 양극에 직렬로 연결했습니다. 버튼은 emergency 버튼, blinking 버튼, on/off 버튼 총 세 개의 버튼이 사용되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아두이노 디지털 입력 핀 이 번, 사 번, 육 번이 low가 되며 인터럽트가 발생해 신호등 모드를 변경합니다. 버튼 회로에는 pull-up 저항 방식이 적용되었습니다. Emergency 버튼은 디지털 핀 이, blinking 버튼은 디지털 핀 사, on/off 버튼은 디지털 핀 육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변 저항은 엘이디 밝기 조절 기능을 담당합니다. 가변 저항을 돌리면 영부터 천이십삼 사이의 아날로그 값을 읽어 엘이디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변 저항 왼쪽 핀은 그라운드 접지에 연결돼 있고, 중앙 핀은 아두이노 에이 제로에 연결돼 있고, 오른쪽 핀은 오 볼트 전원 공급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 파이브 제이에스와 serial 통신이 활성화되면 실시간 데이터 전송이 이루어집니다. 아두이노에서 피 파이브 제이에스로 엘이디 상태, 밝기, 현재 모드를 전송합니다. 피 파이브 제이에스에서 아두이노로 신호등 타이밍 변경 값을 전송합니다.
다음으로 p five js 기반의 UI 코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와 serial 통신을 하기 위한 포트 객체를 생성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와 연결하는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시도, 신호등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Red Time Slider, Yellow Time Slider, Green Time Slider를 각각 생성했습니다. 또한 아두이노에서 받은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Arduino Color는 현재 LED 색상을 변, 저장하는 변수입니다. 신호등이 빨간색이면 R, 노란색이면 Y, 초록색이면 G가 저장됩니다. Arduino Brightness는 아두이노에서 보내는 LED 밝기 값을 저장합니다. 영부터 이백오십오의 값을 가집니다. Arduino Mode는 신호등의 현재 모드를 저장합니다. Off, Emergency, Blinking, On 중 하나의 값을 가집니다. 다음으로 setup 함수를 보겠습니다. 먼저 create canvas 함수를 이용해서 사백 곱하기 삼백칠십 크기의 캔버스를 생성했습니다. Create serial 함수를 이용해 serial 통신을 서-, 설정하고 사용 가능한 포트가 있으면 자동으로 연결하도록 했습니다. Connect 버튼을 생성하고 클릭하면 아두이노와 연결되도록 connect btn click 함수를 설정했습니다. Create slider 함수를 이용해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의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slider를 만들었습니다. Slider를 조작했을 때 변경된 값은 아두이노로 전송할 수 있도록 mouse release 이벤트에 채, change slider 함수를 연결했습니다. 이제 draw 함수 안을 보겠습니다. Background 함수를 사용해 화면의 회색을 초기화합니다. 아두이노에서 데이터를 받을 수 있도록 port available 함수를 이용해 새로운 데이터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새로운 데이터가 있으면 port read util 함수를 읽고 split 함수를 이용해 데이터 색상, 밝기 모드를 분리하여 각각의 변수에 저장합니다. Blinking 모드일 경우 오백 밀리세컨드마다 엘이디가 깜빡이도록 millis 함수와 blinking interval 값을 활용해 blink state 값을 변경합니다. 현재 LED 밝기 값을 막대 그래프를 표시하기 위해 map 함수를 사용해 밝기 값을 화면에 출력합니다. 현재 신호등 상태를 웹 유아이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draw, draw traffic light 함수를 호출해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화면에 표시합니다. 현재 LED 밝기, 신호등 상태, 모드를 텍스트로 출력하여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Slider 값을 변경했을 때 아두이노에 새로운 신호를 보내는 change slider 함수입니다. Red time slider, Yellow time slider, Green time slider 값을 가져와 문자열 형태를 변환했습니다. Port write 함수를 사용해 해당 값을 아두이노로 전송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웹 UI slider에서 조절을 할 때 아두이노에서 신호등 시간이 설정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웹 유아이에서 slider를 조절할 때 아두이노에서 신호등 시간이 즉시 변경됩니다. 이제 웹 UI 신호등을 표시하는 draw traffic light 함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신호등 기본적으로 신호등은 회색 기본적으로 신호등은 회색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드가 off일 경우 모든 불이 꺼진 상태로 유지됩니다. 현재 모드가 emergency 모드일 경우 빨간 불만 켜지고 나머지 신호는 꺼집니다. 현재 모드가 blinking 모드일 경우 오백 밀리세컨드 간격으로 모든 엘이디가 동시에 깜빡거리도록 설정했습니다. 현재 모드가 on일 경우 아두이노에서 받은 색상 값에 따라 빨간 불이면 R, 노란 불이면 Y, 초록불이면 G, 초록불이 깜빡이는 상태면 B 값을 받아서 신호등을 표시하도록 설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fill 함수를 이용해 설정된 색상으로 원형 신호등을 그리고 서클 함수를 이용해 화면에 출력했습니다. 아두이노와 연결 및 해제를 담당하는 connect btn click 함수를 설명하겠습니다. port opened 함수를 이용해 현재 아두이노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port close 함수를 실행하여 연결을 해제합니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면 port open 함수를 실행하여 아두이노와 연결을 시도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웹 UI 버튼을 클릭하여 아두이노와 연결하거나 연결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두이노에서 신호등을 제어하는 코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포함하고 아두이노의 핀을 설정했습니다. 주기적으로 특정 작업을 실행하는 데 사용되는 task scheduler하고 버튼 입력을 감지하는 인터럽트를 설정하는 데 사용하는 pin change interrupt를 라이브러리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각 버튼과 엘이디에 대한 디지털 핀을 지정하였습니다. Emergency 버튼은 이 번 핀, blinking 버튼은 사 번 핀, on off 버튼은 육 번 핀으로 설정했습니다. 신호등 엘이디는 PWM 출력이 가능한 구, 십, 십일 번 핀을 사용하였습니다. Red 엘이디는 구 번 핀, Yellow 엘이디는 십 번 핀, Green 엘이디는 십일 번 핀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가변 저항 값을 읽기 위해 에이 제로 핀을 POT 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신호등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 열거형 enum 모드를 선언하였습니다. Off 모드는 엘이디가 꺼진 상태, Emergency 모드는 빨간 불만 켜진 상태, blink 모드는 모든 엘이디가 깜빡거리는 상태, Normal 모드는 정상적인 교통 신호 사이클 실행 상태입니다. 처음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normal 모드로 설정됩니다. 그리고 각 신호등의 기본 시간을 설정했습니다. 빨간불 지속시간 이 초, 노란불 지속시간 영 점 오 초, 초록불 지속시간 이 초로 지정했습니다.
또한 blinking 모드에서 엘이디가 깜빡이는 속도는 오백 밀리세컨드로 설정되었습니다. 또한 task scheduler 객체 티에스를 생성하여 주기적으로 실행할 작업을 관리하였습니다. 이제 setup 함수 프로그램이 처음 실행될 때 수행하는 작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피파이브제이에스와 serial 통신을 위한 serial begin 구천육백으로 속도를 설정했습니다. Pin mode 함수를 이용하여 LED 핀을 출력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버튼 핀을 내부 pull-up 저항, 버튼 핀을 내부 pull-up 저항을 활성화한 입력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attach PCINT 함수를 사용하여 버튼이 눌릴 때 인터럽트가 발생되도록 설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task scheduler에 T state machine을 설정하여 오십 밀리세컨드마다 state machine task를 실행하도록 했습니다. 루프 함수에서는 주기적으로 두 가지 작업을 실행합니다. Receive time from 피파이브 함수를 실행하여 피파이브제이에스에서 변경된 신호등 시간을 받아옵니다. Task scheduler의 ts execute 함수를 실행하여 state machine task가 오십 밀리세컨드 간격으로 실행되도록 합니다. 이제 각각의 기능을 수행하는 함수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각 버튼이 눌렀을 때 실행되는 인터럽트 함수들을 설정하였습니다. 먼저 on emergency button 함수는 비상 버튼을 누르면 현재 모드가 emergency인지 확인하고 emergency 모드인 경우 normal 모드로 복귀 아니면 emergency 모드로 전환합니다. 다음으로 on blinking button 함수입니다. Blinking 버튼을 누르면 현재 모드가 blinking인지 확인하고 blinking 모드일 경우 normal 모드로 복귀 아니면 blinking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 다음으로 on power button 함수는 on off 버튼을 누르면 현재 모드가 off인지 확인하고 off 모드일 경우 normal 모드로 복귀 아니면 off 모드로 전환하여 모든 엘이디를 끕니다. 이제 신호등의 상태를 오십 밀리세컨드마다 업데이트하는 state machine task 함수를 설명하겠습니다. 가변 저항 값을 읽어 LED 밝기를 설정합니다. 현재 모드에 따라 신호등 동작을 결정합니다. 모든 엘이디를 끄고 off 상태를 피파이브제이에스에 전송합니다. Emergency 모드는 빨간불만 켜고 emergency 상태를 피파이브제이에스에 전송합니다. Off 모드라면 모든 엘이디를 끄고 off 상태를 피파이브제이에스에 전송합니다. Emergency 모드라면 빨간불을 켜고 emergency 상태를 피파이브제이에스에 전송합니다. Blinking 모드일 경우 오백 밀리세컨드마다 모든 엘이디가 깜빡거리도록 설정하고 blinking 상태를 피파이브제이에스에 전송합니다. Normal 모드일 경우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초록 깜빡임, 노랑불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특히 초록불이 깜빡이는 상태에서는 일 초 동안 세 번 깜빡이도록 설정하였습니다. Receive time from 피파이브 함수는 피파이브제이에스에서 설정한 신호 시간을 아두이노로 전달하는 함수입니다.
Serial available 함수를 이용해 새로운 데이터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데이터가 들어오면 scanf 함수를 사용하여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시간을 추출합니다. 새로운 값이 설정되면 다음 신호등 사이클에서 변경된 시간이 적용됩니다. Send state to 피 파이브 함수는 아두이노의 신호등 상태를 피 파이브 제이에스로 전송하, 전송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 신호 상태를 getColorName 함수를 통해 문자열로 변환합니다. 현재 LED 밝기 값을 모드와 함께 serial을 출력하여 피 파이브 제이에스에서 읽을 수 있도록 합니다. getColorName 함수는 현재 신호 상태를 문자열로 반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Traffic state 값에 따라 R Y G B 값을 반환합니다. 이상으로 아두이노와 피 파이브 제이에스를 활용한 신호등 프로젝트의 기능과 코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